자, 오늘의 컨텐츠 대왕 소떡소떡 만들기 컨텐츠를 진행해 볼 건데 오늘 어떤 걸 좀 설명해 주시죠, 요리사님.
오늘 여기 앞에 핑크핑크한 이 친구는 찹쌀이고요.
네.
이 친구는 일반 이제 맵쌀. 얘 두 개를 갈아갖고 이제 떡을 만들 거예요.
예. 오.
가래떡을 그 쓴 떡을 직접 만들 거고
그럼 우리가 떡을 쳐요?
네.
아니, 그러니까 이게 아니, 그러니까
아니. 예. 아니.
<laughs>
이거를
쫀득.
떡을 만들 거예요.
예.
떡을 이렇게 그 손으로 누를 거예요.
예. 예.
너무 커갖고 칠 수는 없어요.
예. 예.
왜냐면 여기에서 치면 얘가 깨지기 때문에.
아, 그죠.
떡 만들고 소세지를 저희가 casing을 시켰는데 casing이 너무 작아요. 생각보다 작아서 너의 그 기준에 충족하지 못할 것 같아서, 그래서 그 대왕 소떡소떡에 맞게 그 소세지를 아싸리 굵게, 소세지가 원래 겉에 그 피가 있잖아, 창이 있잖아.
아. 아, 그쵸. 네.
근데 그 창을 안 쓰고 창 대신 이제 랩으로 해갖고 모양을 이제 소세지로 만들어 갖고 랩으로 이제 해갖고 하는데, 만약에 그 실패할 경우를 제가 대비했습니다.
오. 아, 랩으로. 네.
여기 보시면 자,
예, 핑소.
아, 근데 이거, 아, 얘는 너무 작은 거 아니에요, 근데?
근데 그럼 이렇게 해.
실패하면 이제 이거 대신 쓰는 거고, 저도 소세지는 사실 도전이에요.
아. 근데 굵기가 이만한 거 아니에요?
아, 그 정도까지는 안 하고 그래도 한 이 정도까지는 해볼 6cm?
그러면. 이 정도는 안 돼요?
그 정도요?
네.
아니고요.
아, 근데 꼬챙이가 이만한데 그러면. 아니, 꼬챙이 이만하잖아.
제가 꼬챙이도 오늘 만들었는데 이거 나무로 또 뭐라고 하실 분들이 생길 줄 알고 시중에 파는 주걱을 깎았어요.
예. 예. 아.
<laughs> 팥죽 같은 거 쓰는 주걱 있죠? 저 오늘 아침에 사서 갈았습니다.
아. 이 정도 소떡소떡 만들려면 이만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 개를 꽂으면 되지. 내가 최대한 크게는 만들어 볼 테니까.
아.
여튼 이게 왜냐면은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려요.
예.
그 딴 것보다 지루해질까봐.
아, 괜찮아요, 형님.
저는 시간 많아요.
저도 시간 많아요.
오케이, 오케이.
형님, 저희는 유튜브가 10분만 보면 돼요.
예.
네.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어차피 편집은 편집자들이 하는 거니까.
막 맞아요. 3시간, 4시간 상관없어요.
예.
만들기만 하면 돼, 만들기만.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히려 못 만들면 조심.
나 지금 되게 불안불안하거든? 그러니까 할 수는 있을 것 같거든?
예.
아, 이론은 완벽해.
예.
이론은 완벽한데 이걸 실전으로 안 해보니까 아, 지금 불안불안합니다, 진짜.
소떡소떡을 글로만 배웠어요.
여튼.
일단은 어떻게 진행하나요, 이거?
일단 떡이 제일 오래 걸려요. 떡이 제일 오래 걸리니까 떡부터 먼저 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찌는 동안 고기를 반죽을 만들어서 이제 소세지를 만들어서 소세지를 삶고, 그 다음에 아까 여기 있던 팬으로 이제 굽는 과정까지.
고기를. 예. 예, 예. 소떡소떡 좋아요?
저 사랑하죠.
아, 그래요?
네, 마치 당신처럼.
아,
I love you.
뭐야? 요즘 그 저거 좀 있어? <laughs>
아니, 제가 요즘 그 억지로 밀고 있어요.
아니요. 유튜브 힘들대요, 요즘. 예.
그리고 너 저거 하니까 케첩 대신 여기 스리라차 준비했습니다.
예. 예. 아, 좋아요. 떡은 찌는데 얼마나 걸리나요, 이거?
찌는 것만 20분에서 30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그 다음 만드는 거는?
만드는 건 얼마 안 걸려. 왜냐면 이거 그냥 갈아갖고 물 빼갖고 그냥 그 찜기에 올리면 끝이야. 생각보다 얼마 안 걸려.
간단하네?
생각보다 얼마 안 걸려.
되겠죠, 형님?
되기 전에 빨리.
되게 만들어야죠.
아, 그죠.
제가 그래도 지금까지 쫀득이랑 방송하면서 아직까지 실패해본 적은 없거든요.
아, 아.
이게 찹쌀이에요. 찹쌀을 조금씩 넣고,
오, 요리하는 남자 매력 있어요.
오.
오.
걸러내는 거구나.
얘를 불렸잖아. 불려서 어차피 여기 자체 수분이 많아. 그래서 수분만 적당히 빼주는 그런 방식으로 했고, 그리고 또 갈아야지.
또 갈아요?
그 찹쌀 2에 쌀 1 분량으로 하면은 딱 좋더라고.
예. 저 밑에 있는 걸 쓰는 거예요?
아니, 위에 있는 거. 채에 있는 거.
위에 있는 거?
오, 왜지?
라떼는 그거 먹었는데? 그거.
와!
<laughs> 이거 올리면 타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안 타?
아, 이제 떡 찌는 거.
후창으로 하면은 진짜 너무 오래 그 뭐지?
아니, 떡이 이렇게 쪄져요, 근데?
쪄져.
모양 만들어 놓고 쪄야 되는 거 아니야?
네가 그 말하는 그 모양은 지금 요 단계에서 만들 수 없어. 요게 흘러내려. 얘가 찹쌀이 약간 녹으면서 녹기 시작하면서 좀 흘러내리거든?
아. 와, 물 겁나 빨리 올라와. 바로 개쎄. 이런 전문가스러운 모습 어때요?
당신은 좋아요.
<laughs> 개 어이없네, 진짜.
떡 준비는 끝났어요.
오.
사실 이제 익는 게 중요해요.
오.
소세지는 생각보다 지방이 중요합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지방이 최소 20%예요. 그래서 이거 또 아시는 데서 지방만 좀 갈아줬어요.
지방을 따로 갈아줬구나.
왜냐면 지방 요즘은 지방 다 버리거든요.
아, 이게 또 조물조물해서 뭉치나요, 이거를?
이거 이제 양념해야죠.
아, 양념도 해야 되는구나.
양념해야 돼.
양갱씨 요리 좀 해요?
저요? 전 나중에 결혼하면 가사도우미 부를 거예요.
아, 열심히 돈 버세요.
그치.
네.
돈 열심히 벌어야겠네.
네네네네.
근데 소떡소떡 기준이 아닐걸? 솔직히 싸가면?
그니까.
소떡소떡인지 모를까?
저 꼬챙이까지 들고 와도 괜찮아?
이 고기랑 같이 할,
와, 아니 근데 와, 이거 뭐야, 이거 너무 엄청 많다. 예.
지금 이게 거의 3kg 될 거야. 오늘 들어갈 거 파프리카 시즈닝, 이게 색 내주고 약간 향 내주고, nutmeg 파우더, 이거는 약간 쿰쿰한 향, 그걸 맡아주는 그 친구고, 이 오레가노가 전체적인 비린내를 잡아주고, 머스타드도 비린내 잡기용, cumin분은 소세지, 약간 소세지 향 내려고 한 거, 뭐 후추는 맛있으려고, 다진 마늘, 그리고 맛소금, 그리고 양파 이만큼의 양파 2개 정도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예. 파프리카 시즈닝. 우리가 살짝 일로 가자. Nutmeg 파우더. 예. 아, 쿵쿵. 오. 맛소금까지. 아, 양파 2개.
양파는 딱 2개 정도만 들어가면.
양파 까는 꿀팁.
양파 까는 꿀팁이요? 여기 보시면은 양파 있죠?
예. 예.
여기를 이렇게 내가 꼬챙이로 이렇게 다 하는 게 아니라 좀만 남겨서 까요.
대가리 까고. 네.
이렇게.
오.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까고, 그러면 이제 여기가 남잖아요.
반대쪽도. 네.
이 상태로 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오.
그리고 끝으로 껍질을 내가 할 부분까지 해서 이렇게 까면 돼요. 양파 제가 전에 써는 법 알려드렸죠?
예. 예.
그냥 가운데 놓고, 원래는 좀 크게 크게 했잖아요.
가운데 놓고. 예.
이거는 좀 잘게 해야 됩니다.
잘게, 잘게.
잘게.
소시지 만들 거니까.
네, 여기 잘게 해갖고 그냥 이것도 잘게.
오, 와. 아무도 안 통해.
아니야, 통할 수도 있어.
만들기.
고기 저기 뭐야 저거 양파 아까 넣었던 거 2개 다 넣고, 후추, 후춧가루, 백후추, 좀
나도 해야지. 예. 오. 이렇게 많이 해요? <laughs> 아, 미안. 아, 소금 야무지게 뿌려야지.
소금 넣고, 파프리카. 얘는 이제 색하고 약간 향.
너무 맛있겠다.
우와! 웃어줘, 빨리.
하하하.
또 냄새 나죠. 마늘. 그리고 이거는 아까 저거 nutmeg.
예.
얘는 진짜 조금만 넣어도 돼요. nutmeg은 딱 이 정도만. 그리고 오레가노는 좀 넉넉히 넣어도 됩니다. 자, 네, 보실까요?
이렇게 많이? 오, 나도 할래. 우와! 오, 쉣! 그 계속 이거 하면 돼요?
예, 계속 주물주물 하고 있으면 됩니다.
주물럭 주물럭?
잘 섞이게.
이거 어떻게 뭉치나요, 이건데?
피를 랩으로 할 거야, 랩으로.
아, 랩으로? 자, 요만했으면 좋겠어요, 저.
아니, 길이는 이만할 거예요. 길이는 이만해도 돼.
길이 상관없어, 길이 상관없어.
길이는 상관없어. 두꺼운 게 중요한 거잖아.
네, 두꺼운 게 중요하죠.
계속.
와, 이거 그거 같다. 어릴 때 그 김밥에 그 참치 넣는 거.
맞아. 그러니까 좀 비슷.
오!
아, 그치. 근데 좀 틀리지? 이만큼? 어때요?
이 정도면 괜찮을 듯?
이 정도?
나쁘지 않은데?
우와!
오. 와우.
찰지다.
이렇게 해서 공기 좀 빼고.
야, 소세지 꼬챙이에 딱 꽂으면 그림 예쁘겠는데?
그러니까.
아, 진짜 추워.
아, 소세지 끝. 아, 더워.
축하드립니다.
어이구, 야. 참기름.
멋있어.
오, 뭐야, 뭐야.
우와!
우와! 우와! 이거 야무진데요?
아, 뜨거워, 씨발.
와, 형 뜨겁다는 거 처음 봤어. 아니, 그 맨손에 이걸? 아니, 안 뜨겁나?
근데 어쩔 수가 없어. 많이 뜨거워.
아, 뜨거워! 씨!
별 같은 거.
아니, 형!
우와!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맨손으로 한다고? 어, 끌어, 형님.
뭐 끓어?
예. 잘 추는 춤 있음.
근데 그것도 나의 아이덴티티가 아닐까? 나 그걸 좀 많이.
이게 구멍을 뚫는 게 아니, 잘 익은 것보다 이게 얘가 터져.
잘 익으라고. 아.
랩으로 감싸져 있으니까.
그래요? 아, 소떡소떡에 떡을 담당하는. 꼬챙이 꽂아져, 이거? 아, 이거 꼬챙이 꽂으면 흐물흐물할 것 같은데?
구우면은 굳지 않을까?
한 번 더 구워야 되는구나. 연기 봐. 아니, 제가 물 좀 뿌려드릴까요? 옆에서 착착착 하고.
아니, 이거 아니, 이게 손을 전분 때문에 한번 씻어야 되거든?
어. 아.
씻으면서, 식히면서 겸사겸사 하고 있기 때문에.
아.
차차차차.
말해!
모양은 잡으면서 보면 되고.
아빠 화이팅!
아빠, 힘내. 오. 놀랄 수가 없어, 떠먹은
많이 익혀야겠는데.
많이 익혀야겠다. 완전, 완전 굳혀야겠다, 표면이.
와. 옛날에 비슷한 사람 있었어요?
옛날에는 있다고 했는데 요즘은 없어요.
예. 예. 오, 짱짱한데, 얘는?
육즙 보소?
<laughs> 잘 됐는데, 생각보다 이거?
아, 뜨거워, 씨부레. 아, 됐지?
아니, 이거 의외로 햄이 잘 됐는데? 오늘 조회수 좀 볼게요.
야, 오늘 조회수 야무졌네.
그렇지. 오.
뭘 한 달만 사겨 이씨. 와, 진짜.
너 그거 먹으면 좀 맛있을 거야. 그거가 진짜 맛있는 거거든. 잠깐만.
나라가 그거 노란
잠깐만. 우리 떡 좀 한번 만져보자.
와, 진짜 고급진 떡갈비 먹는 것 같아.
먹으면 안 하고 지금 해도 되긴 한데.
아, 하자 하자. 이제 진짜다. 진짜 이제 분식집 될 예정.
오, 괜찮아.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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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생각보다 안 해. 단단해. 그 가운데만 꽂으면 되는 거잖아.
아, 예, 예. 어, 좋은데. 어, 좋은데? 어, 좋은데, 좋은데? 이거지. 야, 이거지.
예, 들어간다, 들어간다.
어, 됐다 됐다 됐다. 터지면 부시면 안 되잖아. 와, 씨. 와, 와, 개 무거워. 아이고, 와주세요.
아, 잠깐만 기다려봐. 오.
됐어 됐어.
오케이.
먹자 먹자 먹자.
두루두루두루.
와.
와!
와우.
연기 펄펄 나.
와, 미쳤어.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오.
너무 맛있다.
솔직히 근데 떡은 좀 별로거든요.
어. 어.
햄이 미쳤어요.
해 미쳤어?
미쳤어 진짜. 존내 맛있어.
아, 그래?
근데 밥이랑 같이 쌀떡이랑 같이 먹어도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 탄수화물이 있어야지 원래 고기가 좀 빛나긴 하거든.
나 크게 한 입 먹을래.
그래? 싫어?
근데 저는 이렇게 같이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
아, 맛있긴 맛있네.
영양소 갖고
존나 맛있어. 네가 존나 좋아하는 맛이야.
영양소.
떡도 조금 먹으니까 맛있네.
너무 맛있어.
스리라차 뿌리면 진짜 맛있어.
와, 이거 떡 살짝 탄 부분 먹어요.
맛있어.
미쳤어.
스리라차랑 진짜 잘 어울려. 간이 딱 맞아. 스리라차 찍어 먹으니까 진짜.
쫀득. 아무튼 오늘 이렇게 대왕 소떡소떡 만들기 해봤는데, 아, 역시 용형님입니다.
아, 여튼.
역시 용형 기가 막혔습니다. 진짜 너무 맛있었습니다 오늘. 그 남은 음식은 제작진들이 맛있게 먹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대왕 소떡소떡 컨텐츠 해봤는데 다음 요리는 대왕 타코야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남은. 예.
그러면 이만 안녕히 계세요.
와.
바, 용바, 돈바.